플래닛 코스터도 좀 그것 좀 있었으면 좋겠어. 누가 지형만 좀 잘 만들어가지고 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지형, 지형이 재밌는 게 없어요. 뭔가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지형이 없어. 후룸라이드? 그럼 우리가 후룸라이드를 엄청 크게 한번 만들어 볼까 이번에? 내가 쓸 수 있는 모든 트리거랑 설치할 수 있는 모든 건물을 다 활용해가지고 최고의 후룸라이드를 한번 만들어보자. 엄청나게 큰 후룸라이드를 한번. 오늘, 오늘은 어, 단 하나의 놀이기구에 한번 모든 노동력을 다 투자해보자. 자, 일단 공원은 뭐 대충 요만한 사이즈고, 음, 손님 안 와도 돼. 음, 손님 안 와도 돼요. 손님 필요 없어. 지금 우리는 딱 하나만 할 거기 때문에 공원을 폐장하고요. 자, 후룸라이드. 후룸라이드를 어, 내 생각에는 일단 산이 있어야 되고, 산을, 산을 하나 멋지게 하고, 나무를 왕창 심고, 출발을, 일단 여기서 바로 출발하는 게 낫겠죠? 출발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서, 내려가는데 내려가면서 약간 막 급류 같은 것도 터지고 막 산에 불도 나고 이러면 재밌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오늘 일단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번 해볼게요. 음, 지형. 지형하고, 아, 그리고 막, 뭐지? 우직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신가? 채팅 안 치니까 누군지 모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받아놓은 거 한번, 그래. 그때 전에 사드를 만든다더니 사드를 어떻게 만들었나 한번 보자. 에이티엠도 만들어놨었네? 이건가? 에이티엠이 근데 왜 반, 아, 이, 이렇게, 이, 이게 맞는 거죠? 어, 이게 맞는 거지. 아, 아, 이거 되게 간단하게 잘 만들었네, 이거는. 어, 이거, 이건 되게 잘 만들었다. 나는 뭔가 하다 보면, 이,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생각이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네, 오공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뭐가, 어디, 어디 갔지? 아, 나도 너무 많이 받아놔가지고 슬슬. 받아놓은 거를 못 찾아. 잠깐만. 이거 그때 받아놓은 거였는데. 음, 한번 참고를 해볼게요. 이거 한번 여기다 대충 박아놓고, 음, 여기다가 물 이렇게 흐르게 해놨고, 바위 심어놓고, 바위 심고, 자, 아, 건물도 잘 지었네. 어, 컨셉 좋네. 우리도, 우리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얘들아.
어, 아, 채팅 뭐 안 하셔도 돼요. 어, 괜찮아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뭐 별로 신경 안 써요, 저는. 그래서 올라갔다가, 음, 음, 또 여기서 또 한번 터지고, 어, 이런 식으로. 음, 대체로 후룸라이드를 멋있게 만들려면 바위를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계곡같이 해놓고, 어, 아, 여기서 이, 이, 이 컨셉은 그거네. 여기서 물이 또 떨어져가지고 한번 전, 이렇게 물을 쏟아지는 물을 맞는다는 그런 컨셉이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Yes. 자, 이제 오케이. 대충 아이디어는 참고를 했으니까 시작해봅시다. 나무가 산을, 어, 산을 여기서 출발을 해가지고 일단 코스를 짓고 산을 깎을까? 그게, 그게, 그게 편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기구. 여기서 후룸라이드가 급류타기구나. 그냥 리버 래피드는 롤링 리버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네. 그래, 니들 좋아하는 미사일 이런 거 설치해줄게. 어. <laughs> 야, 이거, 이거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이거, 님들이, 님들이 미사일 좋아하니까 내가, 어, 나는, 나는 전혀 <laughs> 이거, 이거 관심이 없어요. 근데 약간, 약간 아쉬워. 내가 하나만 더 달아줄게. 어.
됐죠? 완전, 완전 리얼하죠? 약간 불꽃이 약간 좀 깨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어, 미사일 만들었어 얘들아. 괜찮네 이거. 어, 미사일 날아가는 거 해놨습니다. 어, 이거 아무, 아무 의미 없어요. <laughs> 얘들아 침착해. 우리, 우리 방송은 절대 정치적인 무엇과가 관계가 없어. 아무튼 미사일을 하나 만들어줬다. 니들이 하도, 하도 바래가지고. 일단 됐고. 자, 이제 정거장 건물부터 시작을 해보자. 정거장 건물에서
My father told me when I was young, don't play with fire, be careful, son. But we were flames and fell in love. We burned the cities down, down. Thought you learned your lesson. You won't be lonely if you fall in love. Over and over again and again.
My mother told me when I was young, we were inspire, sorry son. You won't be lonely if you fall in love over and over again and again. I'm living my life according to the law of attraction. It's like camera action. I never wanna die. I'm living that life with no direction. I thought you learned your lesson. Thought you learned your lesson. Over and over again and again.
오케이. 아니, 오늘 내가 깜짝 놀란 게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 정기권을 일본에서는 그 사용하기 일주일 전부터 살 수가 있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이제 일, 다음 주 월요일 출근이니까 그래서 미리 샀어요. 오늘 정기권을 사러 갔어. 근데 와, 엄청 비싸더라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회사에서 물론 그 교통비가 나오긴 하는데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비싸. 버스 정기권이 어, 십만 원. 구천칠백 엔인가 구천육백 엔인가고요. 지하철 정기권이 칠천오백 엔인가거든요. 와, 너무 비싼 거야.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어, 원래 보통 이 정도냐고. 어, 너무 비싸니까 내가 놀래가지고 어우, 그 막 어떻게 그런 요금을 내고 살까 다들.
아, 진짜 이렇게 비명 지르면서 게임하는 것도 참 오랜만인 것 같아. 네, 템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이십 명이나 나의 노가다를 보고 있어. 님들 약간 좀 새디스트 기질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노가다를 이십 명이나 보고 있다니 세상에. 일단 위에 지붕도 해야 되고 할 거 무지하게 많은데 다 때려쳐 오늘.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오늘 정말 우리 정말 많이 했어. 오늘 정말 노력했어. 몇 시간 했지? 세 시간? 이, 이것만 세 시간 했냐 우리? 진짜 진짜 많이 했다. 오늘 일단 후룸라이드 건물하고 이제 출발하는 플랫폼이랑 이렇게 지어봤거든요. 이렇게 지어봤고, 어, 정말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일단 잘 님들이 염원하는 탑승도 해봐야죠. 이것, 이것도 한다고 저가 사라졌네 갑자기. 입구, 출구 이렇게 해주고요. 정말 정말 힘들게 했다. 그리고 열차 최대한 늘리자. 차량 수가 왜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 심지어 여덟 대밖에 안 되네. <laughs> 이것 때문인가 보다. 이거 올라오는 것 때문에. 트랙 꾸미는 거는 내가 다음에 할게. 음, 다음 시간에 할게요. 아, 진짜 한 오늘 건물 만드는 데만 세 시간 쏟았더니 아, 미칠 것 같다. 속도 조절해가지고 조금 빨리 올라가요. 음. 저기는 오십 미터까지 올라가. 저기가, 저기다 산 엄청나게 깎아지게 올려가지고 막 폭포 쏟아지게 할 거야. 오십 미터짜리 폭포. 한번 떨어집니다. 이제 왔다가 여기도 이제 구경하게 하고. 아, 진짜, 아, 건물 꾸미는 것만 오늘 한 영상 한 두세 편 나오겠는데? 이거는 최고 속도로 올라가요. 여기는 진짜 빨리 올라가게 해놨어. 이거를 동굴로 만들까? 바위 동굴로? 음, 어떻게 만들지 조금 고민이 되네. 한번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내가 계속 한번 생각해보면서 만들게요.
후룸라이드. 아주 아주 빠르게 올라갑니다. 음, 오십 미터로 올라간다. 오십 미터. 오십 미터까지 올라가. 순식간에 올라가죠. 오십 미터를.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산 정상인 거지. 아, 하늘에 뭐냐고? 하늘에 시청자가 만들어준 사드가 저기, 저기 날아가요. 미사일 날아갑니다. <laughs> 어, 저기 미사일 한, 한 발 있어, 미사일. <laughs> 저거 원래 미사일만 줬었는데 내가 연기랑 불꽃 추가해가지고 진짜, 진짜 날아가는 거 했습니다. 풍경 꾸미는데 다섯 시간이면 다행이지. 아, 이번 주 안에 할 수 있을까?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자, 이제 내려간다. 여기, 아, 여기를 동굴 구간으로 해야겠네. 왔다 갔다 하는 거 맞네. 여기를 동굴 구간으로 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여기 일 차, 일 차 강하. 그래서 이제 한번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또 이 차로 이제 떨어져야 돼. 이제 저기 미사일 날아가는 거 잘 보인다 얘들아. 그러고 여기서 이제 바닥까지 완전 내려가는 거죠. 그 물 폭탄 한번 맞고, 음. 마지막으로 자기 이름을 읽어달라고? <laughs> 그게, 그게 소원이야? 여기 내, 내 창에 다 보, 내 창에 보이는 분 다 읽어드릴게요. 오렌지 에이유님, 전문찬 일이님, 감귤님, 이월드 커뮤니티님, 임수경님. 어, 예, 다 반갑고요. 예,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자, 이제 건물로 돌아가죠. 아, 이렇게 했고요. 왜 안 가냐? 어라? 저기요? 야, 이거 왜 안 가? 이렇게 하면은 빨리 감게 해가지고 들어가나 보자. 아, 예, 오공이님 감사합니다. 네, 템포님 감사합니다. 예, 진짜, 아, 나 너무 힘들다. 진짜 보는 사람도 힘들고 하는 사람도 힘든 이런 새디스트 같은 방송. 심지어 이십 명이나 보고 있네. <laughs> 이런, 이런 개돼지 방송을 보고 있다니.
아, 그래도 건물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잘 나와가지고 되게 뿌듯하다. 음. 여기를 이렇게 막 강을 이렇게 원형으로 두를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는, 이제는 잘 가죠? 어, 이제는, 이제는 잘 가. 이제는 멀쩡히 잘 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수치도 멀쩡히 잘 나오고요. 잘 갑니다. 됐어, 됐어, 됐어. 저는 다음 시간에 마저 이어가지고 여기 산이랑 동굴이랑 막 어마어마하게 한번 후룸라이드 진짜 야 대박 후룸라이드다 싶을 정도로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열 시 반이니까 음, 그래도 열두 시까지 하기로 했는데 미안합니다. 여기서 더 했다가는 내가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지금 힘들어서 못하겠어. <laughs> 보행로, 보행로 요, 요거만 조금 이어줄까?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저기 뭐야? 저기 왜 여기가 있지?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어, 어디 갔냐? 어, 놀래라. 어, 어, 잠깐만, 나, 나 시꺼매서 잠시만. 오, 어, 완전 깜짝 놀랐네. 이거 왜 안 지워져? 뭐 이렇게 많아? 어, 됐죠? 어, 이제, 이제 됐죠? 어, 나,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얘들아. 어, 됐고. 됐어, 됐어, 됐어. 자, 다음 시간에 마저 후룸라이드, 이제 건물은 됐으니까 풍경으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빠이. 응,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시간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